안녕하십니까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이번 시간은 점사 보는 시간이거든요.
음.
남녀 사주 각각 준비했습니다. 정보부터 제공해 드릴게요. 남자 오십오 년 시월 이십일일, 여자 오십육 년 이월 이십일일. 이 관계는 따로 말씀드리지 않아도 이 점사가 보다 보면 나올 것 같거든요. 한번 시작하겠습니다.
관계 말해도 되는데. <laughs>
전 부부입니다. 네.
이전 부부?
네.
음. 솔직히 말하면 이 남자분부터 사주를 볼게요. 이분이 끼가 많아요. 예체능 쪽을 무조건 써야 되는 분이야.
음,
예체능 쪽이면 뭐냐면 운동, 그림, 노래, 춤, 아니면 연예계. 이분은 왜 그쪽으로 가야 되냐면 나 하고 싶은 걸 꼭 하려고 하는 근성이 있어. 나 하고 싶은 걸 무조건 해야 돼. 안 할 수가 없어요. 남들 보기에는 사람이 되게 착하다 이렇게 볼 수 있어. 어, 이 사람은 어디 가서 욕은 안 먹을 거야. 왜? 인심이 좋으니까. 근데 내가 앞전에 말했던 거 기억나나 피디님? 남한테 인심 좋은 사람이 가정에서 인심 좋아 나빠?
나쁘다.
나쁘다. 마누라는 살기 어렵다. 이분 수에 여자로 인한 풍파를 겪어라. 여자의 풍파가 있다가 나와 있는 팔자네. 그러면 전 부부라고 했으면 이분 같은 경우는 아마 와이프가 재미없었을 것 같아. 왜 재미가 없냐면 내 식대로 하니까. 여자에 대한 배려가 없고 내 맘대로 하니까. 겉으로 말은 대답을 해놓고 내 맘대로 하니까. 그리고 금전으로도 풍파를 겪어라. 이분이 연예인이 안 됐다 그러면 아마 나 타인의 밑에 못 있기 때문에 사업을 했을 거라고 나는 보여지거든.
네.
이분은 꼭 내 사업이라도 할 수밖에 없는 수를 갖고 있어. 이유인 즉슨 남한테 잔소리 듣는 걸 싫어합니다. 그래서 내가 전문적으로 내가 그 할 수 있는 것들을 찾을 거야. 그럼 내가 대장이잖아.
네.
근데 또 주변에 친구들은 허벌지게 많어.
음.
친구하고 막 일을 벌려.
음.
이분 성향이 그래. 이분 성향이. 그러면 와이프는 뒷전일 거 아니야. 내가 여자들, 남자분들은 여성분들을 말을 들어줬을 때 금전에 복이 있다라고 말했죠.
네.
금전도가 한 번쯤은 꼭 까먹었을 거야.
음.
절대 하는 일이 제대로 다 되지는 않았을 것 같다.
남자분 얘기를 하신 거죠? 맞죠?
육십팔 세인데 뭐 이제 이분은 건강적으로는 신장이 약한 관계로 암으로 올 확률도 높다 이렇게 봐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운동을 하는 건 굉장히 좋아. 근데 아내에 대한 배려가 필요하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 이분 수에 나와 있는 거 말해줄까? 이분은 저기 뭐야, 아내를 이 직장에서 만나. 같은 직장에서 만나는 케이스라고. 소개팅이나 연애가 그렇게 된다고. 나랑 같이 활동하는 같은 끼를 부릴 수 있는. 그러면 여자분, 이분도 연예인일걸?
어, 맞아요.
이분 수가 진짜로 같은 직장 내에서 여자를 만나. 이분 수가. 그리고 여성분은 연세들이 있으니까. 자, 병신생 원숭이띠거든요. 병신생 원숭이띠는 뭐냐, 갖고 있는 의미가 뭔지 알아? 내가 한 번쯤은 병신짓을 한다.
그 말 그대로 그, 아, 아,
선택을 잘못해. 친구로 인한 거나 내 판단으로 인한 거나 선택을 잘못하는 미스가 있다. 그래서 한 번은 병신 소리를 듣고 내 스스로도 내가 병신이지 이렇게 생각하는 것들이 있을 수밖에 없는 수를 갖고 있어. 그리고 이분도 역시 이분은 공부해갖고 차라리 선생님이 됐으면 굉장히 잘했을 것 같아. 이게 연극, 연극이나 영화들 왜 보면 연예인들도 왜 가르치는 직업 갖고 있는 분들 있죠?
네,
어, 그런 쪽으로 갔으면 좋았겠다 싶어요. 음, 돈은 없어지란 수야. 초년에 많이 벌어도 금전으로 인한 풍파가 있다. 그리고 이번 수 말해줘 한 가지. 또 한 가지 뭐냐면 음 저기 남편이 사랑을 주면 돈을 안 주고 돈을 주면 사랑을 안 주고, 남편하고 잘 살 수 있는 팔자가 아니고, 이분은 솔직히 이분 수에 결혼을 하면 많이 이혼하는 수를 갖고 있네요. 어머니처럼 품어주지 않고는. 남성분은 착해. 착한데 어딘지 모르게 안 맞아. 둘이 안 맞아. 남편으로 봤다가 애기로 돌봐야 되는 거야. 성격 자체가 차이가 안 맞아. 왜냐면 이 여성분도 고집 자체가 굉장히 세거든. 절대 안 세지 않아. 내 고집이 있고, 이분이 솔직히 남편하고 오래 살면 남편의 단명수가 있다라고 볼 수 있을 만큼 남편하고 한 집에 오래 살면 안 되는 케이스예요. 둘이 뭐 삐까삐까겠네요. 고집들로나 보나 뭘로 보나 궁합적으로 그렇게 맞다고 볼 수가 없어서 이혼수가 있다 이렇게 봐야 돼요.
네.
그리고 이분도 직장에서 남자를 만난다. 둘이 같은 데서 만났을 거예요.
이, 선생님, 남자분 사주에 결혼이 몇 번 들어있나요?
최소 세 번.
어, 그 세 번이 들어있다고 해서 무조건 세 번을 하게 되나요? 그건 아니죠.
이분이 여자로 인한 풍파를 겪어라를 갖고 있잖아.
네,
결혼은 두 번 했다가 이혼을 한다고, 이혼수가 들어있으니까 한다고 쳐도 이분이 여자가 주변에서 떨어질 분은 아닌데, 예, 이런 분은 솔직히 결혼하지 말고 연애하고 살아야 돼.
네.
연애하고. 그 여성분 자체도 남자가 없어지는 형국이야. 남편이 있어도 내 제구실을 못하는 형국이야. 그건 남편이 있다고 볼 수가 없잖아. 그럼 이런 분들이 뭐냐면 자식 낳으려고 결혼하는 분. 자식이 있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분이야. 자식을 꼭 낳아야 되는 분들은 결혼을 꼭 하게 돼 있어요. 이분도 전문 직업군을 가져라 이걸 갖고 있거든. 여성분도 전문 직업군을 갖고 있어야 되는 분이다.
음,
내가 프로가 돼야 되는 별을 갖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되는 분인데, 자, 이분 여성분은 이분 역시도 두 번 결혼하든 세 번 결혼하든 이혼수야. 못 살아. 남자가 버텨내질 못해요.
연세들이 드셨는데 이혼 또 했어?
이 두 분이서 총 두 번을, 네, 한 번 재결합했다가 두, 두 번, 이제 두 번, 공식적으로 이제 두 번을 이혼을 한 거죠.
재결합? 못 살아요.
음,
성격이 너무 안 맞아. 이 여성분은 남편이 가정적이를 바라고, 이 남성분은 여전히 나 하고 싶은 걸 하기를 원하고 버텨내지를 못하는데, 이 남성분 자체가 자유로운 영혼이야.
네.
여성분은 되게 고지식한 분이에요. 솔직히 기질로 따지고 보면 나는 여성분이 낫다고 보이거든.
음.
어, 기질로 따지고 보면 이 여성분은 되게 고지식해. 뭐 무슨 일을 하든 내가 딱 주관이 잡혀있는 분이야. 근데 남성분은 나하고 싶은 걸 한다고, 나하고 싶은 걸 타인의 배려가 없다고. 이거는 같이 살면 서로가 명줄이 끊어질 수도 있을 만큼 안 맞을 수 있다 이런데 왜 재결합을 했대? 자식 때문에 했나? 어?
내막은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못 살아요. 살 수 있는 수는 아니에요.
나한일 씨라고 아시나요?
<laughs> 모르지.
배우 나한일 씨. 아, 옥중에서 이혼을 했었네요. 한 번은 옥중에서 이혼을 했어요.
왜 옥에 들어갔어?
나쁜 짓.
무슨 나쁜 짓? 저기 간통?
불법 대출 관련입니다.
불법 대출?
네.
내가 아까 그랬죠. 이분 사업해도 망할 수 있다고.
아,
이분은 여자, 돈 이거 갖고 항상 문제가 있어요.
음,
왜냐면 아까 말했잖아. 나 하고 싶은 짓만 하는 분이라니까. 내 맘대로 살고 싶은 분이야. 결혼하면 안 되는 분이야. 이분 자체 수가 내 맘대로 살아야 되는 분이야. 내 맘대로. 자기 하는 식대로. 그 여자가 미련한 거지 뭘로 또 다 재결합을 해. 망신살스럽게 두 번이나.
이분입니다. 나한일. 본 적은 있으실 것 같아요.
옛날 드라마.
예.
장군의 아들. <laughs> 인 제목. 이 와이프가 누구야? 이분이, 이 여자분이 그 여자야?
아니요, 지금 와이프 그 가장 최근이.
안 나오면 안 봐도 되는데.
네네네.
<laughs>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